이사야 60장 1절에서 5절 찾으셨습니까? 1절부터 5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아멘. 오늘 여기서 제일 중요한 성경 구절을 딱 한 구절만 더 읽을게요. 이사야 60장 1절이에요. 이 말씀 한 번만 더 읽고 말씀 전달하도록 할게요. 자, 이 말씀에 집중하세요. 이사야 60장 1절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일어나서 뭐 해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목이 뭐냐? 캠프 생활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 캠프가 뭔지 벌써 말씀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1번 보니까 뭐라 돼 있어요? 캠프가 무엇인가 이렇게 말씀이 나왔잖아요. 그죠? 여러분, 캠프가 뭘까요? 뭘 보고 캠프를 할까요? 오늘 60장 1절에 보는 게 일어나 뭐 해라? 빛을 발하라. 캠프라는 것은 무엇을 비추는 것? 빛을 비추는 것. 이게 캠프예요.
왜 빛을 발해야 됩니까? 그런 얘기죠. 여러분, 한여름 특히 여름에요. 이런 어두컴컴한데 이 가로등이 있잖아요. 그쵸? 그 컴컴한데 가로등이 딱 켜져 있는데 가로등이 켜져 있는 그곳에 여러분 뭐가 많이 있던가요? 벌레들이 많죠. 그 어두운 데 있다가 빛이 탁 비추어지니까 벌레들이 막 얼마나 몰려오는지 몰라요. 왜 그렇죠? 빛을 보고 오니까. 그쵸? 그 벌레들이. 사모님이 밤에 헤드라이트를 탁 켜고 자동차를 탁 타고 요 하리 지역을 통해서 사모님 집을 가거든요. 집에 가면요, 그 차 앞에 있잖아요. 헤드라이트 켠 자리. 거기만 벌레들이 얼마나 수두룩하게 막 하루살이 붙어있는지 몰라. 왜 그럴까요? 빛이 있으니까. 그 빛에 뭐가 다 있어요? 그 벌레들이 빛을 보고 좋아가지고 다 달라붙었다가 다 죽어버렸어. 이렇게 빛을 비추니까 그 어둠 속에 캄캄함 속에 있던 것들이 다 어떻게 해요? 다 나오는 거예요. 다 나오는 거예요. 왜 캠프를 해야 됩니까? 왜 빛을 비춰야 됩니까? 오늘 사모님이 그걸 설명하려고 그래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사야 60장 2절이에요. 이사야 60장 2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땅을 덮고 있대. 땅. 또 만민을 가리고 있대요. 만민을. 근데 이 땅과 만민을 가리고 있는 존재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해 보니까 뭐가 가리고 있어요? 보니까 어두움이. 또 뭐가 덮고 있대요? 캄캄함이 덮고 있대요. 땅을 덮고 있고 만민을 덮고 있대요. 이 캄캄함 어두움이 누굴까요? 바로 흑암이라고 하는 흑암. 이 흑암이란 존재가 누구냐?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 결국은 뭐예요? 캄캄함이, 어두움이, 사탄이, 흑암이 누구를 덮고 있어요? 땅을 덮고 있고 만민을 덮고 있대. 여러분 왜 빛을 비춰야 되는지 사모님 벌써 답이 나오죠? 그치요? 응. 덮고 있어요. 이 덮고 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캄캄한 어둠이 덮여져 있는 이곳에 뭘 비추어라? 빛을 비추어라. 이 빛이 누굴까? 이 빛이. 빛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사야 60장 1절에 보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리고 뭐라 돼 있냐? 요한복음 1장 9절에는 보면 참빛, 참빛, 참빛. 이사야 9장 2절에는 보면 큰 빛 이렇게 돼 있어요. 큰 빛. 그래서 교회들 보면 참빛교회도 있고 큰 빛교회 다 있거든요. 그 빛, 그 빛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복음 되시는 그리스도를 비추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어떤 일이. 이사야 60장 3절에서 4절이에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누가 온대요? 보니까 나라들이, 왕들이, 또 4절에 보니까 뭐라 돼 있어요? 네가 눈을 사방을 봐라. 사방을 봐라. 그게 누가 찾아온대요? 무리가 다 모여서 온대. 무리가. 이 캄캄함, 어두움, 이 흑암, 사탄 속에, 이 속에 다 가려져 있던 이 땅, 이 만민의 사람들이 모두 어때요? 무리들이 몰려온대요. 뭘 보고? 빛을 보고 몰려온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하실 필요가 있냐? 여러분들이 사방에, 이 사방에 어두운 캄캄함, 사탄, 흑암이 다 덮고 있는 이 땅에 사방에서 뭘 비춰야 돼요, 여러분들은? 빛을 사방에서. 여러분들은 빛을 비출 필요 있어요. 그 빛을 비추는데 모든 캄캄함 속에 있던 사람들이 이 빛을 보고 찾아온대. 이 빛을 보고 몰려온대요. 그게 바로 캠프예요. 그게 바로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 가운데 뭘 비춰야 돼요? 빛을 비춰야 돼요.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 속에 캠프를 해야 돼요. 즉 무슨 말이죠? 내가 있는 곳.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어디지요? 학교, 학원, 집, 동네 여러 군데가 있겠지요. 여러분 토요일에 우리 중고등부 중심으로 뭘 하지요? 렘넌트 순회 캠프가 있지요. 렘넌트 순회 캠프 할 때 여러분 어디 들어가지요? 학교도 들어가고 도서관도 들어가고 또 여러 지역을 나누어서 곳곳에서 빛을 비추고 있잖아요. 거기서 왜 빛을 비춰야 되지요?
그 여러분 들어가는 그 현장의 땅과 만민이 지금 어두움 속에 캄캄함 속에 흑암 사탄 속에 딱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덮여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서 예수는 그리스도 구원의 길 그리면서 빛을 쫙 비추니까 어떻게 돼요? 어둠이 싹 물러가요. 흑암이 싹 물러가요. 그랬더니 시간표가 되면 누가 오겠지요? 무리들이. 예. 그 빛을 보고 찾아오는 무리들이 분명히 오겠지요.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그 더운 날에 현장에 가서 구원의 길 그리는 거예요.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들 맡은 학교 있지요. 초등학교. 거기 가서 왜 빛을 비춰야 됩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그 땅, 우리 렘넌트들이 그 있는 현장 속에 덮여 있다니까요. 어두움의 캄캄함이. 우리 선생님들이 가서 구원의 길 그리고 오시는 거예요. 그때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그때 우리 렘넌트들 속에 있는 모든 흑암이 떠나가고 이 빛 앞으로 오게 돼 있다니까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하는 일이 작은 일이 아니에요. 수요일 날에 창녕순회 캠프가 있어요. 그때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어디 가셨냐면 여기 동탑 있는 데 있죠. 여러분 동탑 어딘 줄 알죠? 거기 가면 인양사라는 데가 있어요. 인양사. 그 인양사 하나 조그마한 절간이 하나 있는데 그 절간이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몰라요. 그 지역에 그 동탑을 중심으로 해서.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가서 거기 가서 수요일 빛을 딱 비추고 왔잖아요. 거기 가서 구원의 길 그리고 거기 가서 기도하고 흑암 꺾고 그 매일 탑돌이 하는 그 현장, 흑암을 신고 있고 어둠과 캄캄함을 신고 있는 그 현장을 위하여 캠프를 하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토요일마다 평일마다 아니 매일 들어가는 그 현장 속에 빛을 비춘다? 반드시 어둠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캄캄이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캠프하는 거 쉬지 마세요. 그리고 열매가 없어요? 아니에요. 지금 열매가 열리고 있는 중이에요. 열매가 금방 열려서 금방 획 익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치요? 열매라는 것은 꽃도 피어야 되고 그 꽃이 지고 나면 조그마한 열매가 맺히고 그게 또 익어야 되고, 그치요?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걸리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열매는 반드시 주게 돼 있어요. 지금 여러분 할 일은 뭐예요? 캠프하세요. 빛을 비추세요. 그 여러분 할 일입니다. 예, 이번 현장 속에 일어나 빛을 발하시기 바랍니다. 캠프하세요. 자, 두 번째예요. 그러면 여러분 캠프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왜 캠프를 하는지, 캠프가 뭔지 얘기했어 사모님이. 그러면 여러분 캠프가 뭔지 알았다 한다면 뭘 해야 돼요? 캠프 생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캠프 생활을 한다라는 거는 나의 삶 속에서 하는 거죠. 나의 삶 속에서. 제일 먼저 이 빛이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제일 먼저 빛이 필요한 사람. 너 이전에 나예요. 맞아요. 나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자, 나에게 빛이 필요합니다. 나에게는 어떤 캠프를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현장 속에 분명히 무너진 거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또 잘 안 되는 거 있을 거예요. 이거 찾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현장 속에 캠프를 하는데 이거 찾으세요. 특별히 여러분 이 삶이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항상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그 속에서 내 자신이 무질서한 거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뭐가 무질서한지. 할 것이 있고 안 할 것이 있지요. 여러분 살아가는데. 근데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고 오히려 할 것을 하지 않는 그런 무질서함 뭐가 있는가. 그거 찾아볼 수도 있겠지요. 또 여러분 절제가 안 되는 거. 여러분 때는 혈기가 왕성할 때, 혈기가 왕성할 때. 그래서 절제란 이 부분이 없이 무조건 하고 싶으면 해야 되고, 뭐 하고 싶으면 하는 거는 나쁜 건 아닌데, 근데 그게 절제 없이 무조건 한다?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절제해야 될 거 있지요. 내가 하고 싶다 해서 무조건 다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예배 시간에 음악을 듣는다고 귀에 꽂고 있어요. 그 절제가 안 되는 거지요. 들을 수는 있지. 그런데 귀에 꽂고 있다? 절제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카톡도 하고 물론 그 핸드폰 할 수 있어요. 게임도 하고. 그러나 예배 드리고 공부를 해야 되고 다른 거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을 멈추지 못하고 계속하고 있다. 그 절제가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우리 유치부 초등부 렘넌트들은 보면 소유욕이라고 하는 거, 소유. 뭔가 자기 거라고 하는 그 소유 굉장히 강하거든요. 거기 집착하는 게 집착. 전에 보니까 별거 아니야. 풍선 가지고 싸우고 난리가 났어. 막 피 터지게 싸우고. 딱지 이런 거. 별것도 아닌 이런 거. 하루는 보니까 팽이 갖고 싸우고 있더라. 니 거니 내 거니 끼워주니 안 끼워주니. 거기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5인 1조 시간에 모여라 했더니 오지도 않아. 대답도 안 해. 그래 와갖고서는 대충 막 구원해 혹 그래 놓고 또 책상 밑에서 뭐 하냐. 그 팽이 딱지 만지고 있어요. 뒤돌아서서 저기들 이렇게 벌써 팽이 치고 있어. 5인 1조 모임도 안 끝났는데.
그게 뭐냐 하면 뭔가 멈춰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절제해야 될 게 있잖아요. 근데 그 절제를 못해. 특히 여러분 감정, 분노 이런 거 있죠. 여러분 나한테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거. 있는데 그게 절제가 안 돼. 그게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 된다니까요. 그게 분명히 나한테 절제 안 되는 거 있어요. 사람이 한 예만 들었지만 분명히 여러분 자신이 알 거예요. 절제가 안 되는 건 뭐가 있는지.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또 무너진 예배. 예배를 드리는데 무너진 예배. 예배 시간이 됐는데 주일이 됐는데 아침에 막 일어나 누울 때 짜증이 나. 예배 올 거 생각하니까. 짜증이 나. 막 화가 나. 뭐 귀찮아. 그 무너진 예배 생활이거든요. 다른 거 다 해도 괜찮아요. 왜 예배 시간에만 되면, 주일만 되면 왜 기분이 상합니까? 그죠? 그 무너진 예배예요. 예배 시간에 이상하게 공부는, 학교 가서 공부는 하는데 예배 시간 집중이 안 돼. 무너진 예배. 혹시 내가 그 무너진 예배 속에 지난주에 목사님 종교생활 얘기하셨는데 혹시 내가 그냥 엄마 따라 앉아있는 예배 그건 아닌가? 여러분 사단의 존재 분명히 있지요? 여러분 알고 있지요? 분명히 사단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더 큽니까? 사단의 역사가 더 큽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더 크잖아요. 근데 내 삶 속에 이 예배라는 부분이 딱 무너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주일날 잠을 더 자야 돼. 오히려 그냥 일어나지를 못해. 그리고 이런 거 있죠. 병든 생활. 병든 거. 사모님이 말하는 병든 것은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 육신적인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눌리거나 악몽을 꾸거나 아니면 여러분 선천적으로 이렇게 뭔가 치유되지 못하고 있는 질병들이 있다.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몸이 연약하게 태어나서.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모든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것도 있죠. 여러분 생각이라는 거 있잖아요. 생각. 생각이라는 걸 참 잘해야 되는데 여러분 특히 이거 밑도 끝도 없이 하는 원불 짜불, 뭐 사춘기예요, 뭐 반항기예요. 그래 얘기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밑도 끝도 없이 원불 짜불 하는 거 부분들, 그리고 불안한 부분들, 불안한 사람들 보면 겉으로 딱 표가 나요. 사모님이 이렇게 말씀 나눌 때 보면 가만 못 있어요. 뭐 두려움이라는 것도 있을 것이고 이런 여러 가지 상처, 말할 수 없는 상처 이런 부분도 있겠지요. 근데 중요한 건 뭐지요? 여러분 이런 문제를 찾아서 사실은 찾게 되어지고 또 내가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 사모님은 우리 렘넌트를 만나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내 삶 속에 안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으면 또 특히 이런 학교에 대한 부분들, 친구에 대한 부분들, 또 내 자신이 안 되어지는 부분들을 포기를 하더라고요. 오히려 무너진 것을 찾고 오히려 더 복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빛을 비춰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포기를 해버리더라니까요. 도전을 안 하더라니까. 뭐 해도 소용없네 이렇게 되더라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뭐지요? 여러분들이 있는 이 현장 속에, 나의 무너진 이 현장 속에, 내가 잘 안 되는 것 속에 오늘 말씀대로 뭘 비춰야 돼요? 오히려 빛을 비춰요. 빛을. 더욱 빛을 비춰야 돼요. 더 빛을 비춰야 된다니까? 근데 오히려 빛 비추는 걸 포기를 한다니까. 왜 그래야 될까요? 성을 볼 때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분명히 사단도 있고요. 어두운 캄캄함이 덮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과 가문을, 학교를, 현장을. 근데 거기에 빛을 비추면 오히려 어둠이 물러갈 텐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껌껌하고 어두운데 빛을 딱 밝히니까 어둠이 어떻게 돼요? 천천히 갑니까? 휙 떠나가잖아요. 그게 빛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빛을 비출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실망하고 낙심한단 말이에요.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너진 거 있습니까? 뭘 더 비추라고? 빛을 더 많이 비추세요. 더 많이. 계속 비춰보세요. 흑암이 떠나갈 때까지, 이 사단의 존재가 어둠이 떠나갈 때까지 빛을 계속 비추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빛을 비춰요? 예. 여러분 복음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 가지고 계속해서 들어보세요. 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 구원의 길도 한번 그려보세요. 때로는 여러분 개인 양육하지요. 개인 양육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 사몬을 하지요. 사몬을 속에는 복음의 말씀이 집중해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강단 말씀 중심으로. 그렇죠? 그 사몬을 노트를 펴놓고 여러분 정말 기도해 보세요. 빛을 비춰보세요. 거기다가 여러분 강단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이걸 통해서 여러분 자신에게 빛을 딱 비추어 보세요. 그 빛을 비추는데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이 무너진 것, 잘 안 되는 것 회복하게 하시고요. 결국은 뭐냐? 빛을 비추는데 회복하게 하세요. 여러분 무너진 삶, 질서 회복하게 하세요. 여러분 병든 이 생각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유하게 하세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무너진 현장 속에 내가 빛을 비추지 못하고 있는 현장이 보인다. 오늘부터 즉시 한번 시작 한번 해보세요. 사실적으로. 그래서 사모님이 보니까 이 훈련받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교회를 나간 친구들 이유를 모르겠다고 구원의 길 그리기 귀찮아요. 사모들도 귀찮아요. 안 하는 렘넌트들 봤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보면 이게 많아. 무너지고 잘 안 되는 게 정말 많은 친구들. 사모 그거 봤어요. 그런 걸 봤다고. 여러분 현장 속에, 무너진 현장 속에 빛을 비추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리고 두 번째예요. 여러분 또 빛을 발해야 될 곳이 어딜까요? 캠프를 해야 될 것이 불신자. 여러분 불신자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 줄 알죠? 불신 상태는 어떤 상태냐? 불신자는 이미 죽은 상태예요. 죽어 있다니까요. 뭐가 죽어 있을까요? 그 영이 죽어 있다니까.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다 죽어있어. 그 죽어있는 현장 속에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그 죽어있는 현장 속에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결국은 뭐냐 하면 이 죽은 자, 이 불신자에게는 결국 필요한 게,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빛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불신자에게는 뭘 가지고? 이 구원의 길 가지고. 여러분 정말 기도 한번 담아보세요.
우리 민수에게 사모님이 미션 준 게 있어요. 반에 있는 친구들 1번부터 25번까지 번호 적고 이름 적어가면서 구원의 길 그려봐라. 근데 이걸 이제 한 바퀴 다 돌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사모님이 뭐라 얘기했냐. 한 바퀴 더 돌아라. 또 지금 돌고 있어요. 근데 그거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민수 엄마 집사님이 지금 뭐 하세요? 미용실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기도하고 있는 자녀의 엄마가 자녀를 데리고 미용실을 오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우리 집사님 뭐 할까요? 그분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가 시간표가 되면 복음 전달할 거 아니에요. 맞죠? 빛을 또 비출 거 아니에요. 그 민수하고 엄마하고 뭐예요? 팀이 된 팀이. 응. 그래 된다니까. 여러분 불신자 현장을 향하여서 구원의 길 그리고 기도만 하고 있어도 하나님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직접 내가 전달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간접적으로요. 구원의 길 그리면서 기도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이번 주에. 내가 직접 전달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간접적으로 이 현장, 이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뭘 바라라? 빛을 발하라. 여러분 현장 속에 이 빛을 비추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이번 주 미션입니다. 이번 주 미션은 1번 보세요. 뭐 그리기? 전도일지 기록하기. 자, 두 번째 보세요. 캠프 생활 뭐 하기? 실천하기입니다. 여러분 실천. 보니까 Remnant 3원을 노트를 딱 보니까 미션이 아예 안 적힌 Remnant도 있고 적기 귀찮으니까 안 적힌 친구도 있고, 그래서 미션 뭐야 이번 주에? 아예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그럼 이거 소용이 없잖아요, 미션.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 캠프 생활을 어떻게 해라? 실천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실천하세요. 자, 실천이 뭐냐? 빛을 비추는 거예요. 1번, 나에게 빛을 비추세요. 무너진 거 찾으세요. 그냥 무너진 거 찾기 노트에 적어놓지 말고 내가 무너져 있는 건 뭐가 있는가 찾으세요. 찾아서 기록하세요. 그리고 그 가운데 뭐 해라? 캠프해라. 빛을 비춰라. 나를 향하여 구원의 길을 그리든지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진짜 찾아서 기도에 담든지 또 복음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든지 여러분 찾아서 자신에게 빛을 비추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 치유하세요. 반드시 하나 회복하게 됩니다. 두 번째, 불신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불신자 캠프 하세요. 직접 구원의 길 전달하든지 구원의 길 그리고 시간표 기다리든지 아니면 초청하든지 그렇게 해서 불신자에게도 이 빛을 비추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전도일지를 우리 동아한테 부탁을 했는데 동아가 수족구 알아요? 아, 그게 걸려가지고 격리 조치가 됐어. 학교도 못 오고 <laughs> 교회도 못 오고 <laughs> 격리 조치가 됐어 지금. 그래서 오늘 전도일지 발표가 안 되는데 다음 주부터는 중고등부로 넘어갈게요. 전도일지. 주한이가 사모 눈이 딱 마주쳤어. 다음 주에 김주한 <laughs> 첫 바타로 전도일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사실적인 말씀을 통해 이 빛을 비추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나의 무너진 현장 속에 또 불신자 현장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비출 때마다 만민이 캄캄히 덮여있는 이 현장을 살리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져서 우리가 들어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